오늘 아침에 와서 우리 목양실 잠깐 있는데 위에서 우리 찬양대 연습이 그렇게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우리 한 주간 지난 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 성도들이 예배하는 자체부터 하나님 참 기뻐하시는 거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가장 귀한 분들입니다. 왜요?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스도를 그렇게 기다리다가 만남의 시간표가 왔어요. 오늘 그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제목은 그리스도를 만난 남은 자들이다. 복음 누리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 누리면서 모든 헬라인 이방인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가하는 겁니다. 이 축복 속에 로마까지 복음화되는 이런 응답들이 일어난 그 현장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습이요, 우리 교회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그냥 성경의 이야기는 역사의 이야기이지만은 그 역사를 통해서 빨리 우리의 언약을 잡아야 됩니다. 아, 나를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구나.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이런 역사가 있구나. 그런 속에서 하나님은 이 남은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 그 사람들이 기다렸던 누가 와요? 메시아. 그 사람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오는 겁니다. 먼저 서론적으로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 자신에 대한 서글픔이 있거나 우울함이 있거나 뭔가 만족함이 없거나 여러 가지 염려 걱정이 있거나 불안 초조가 있는 사람은 응답들이 많이 없습니다. 나에 대한 확신부터 딱 가져야 합니다. 그것도 복음 가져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내 인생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누구냐? 따라 한번 합시다. 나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 은혜를 가지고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서론 인생을 살다가 죽지 말라. 정말 내 같은 데는 그 외양간에 소도 없고 진짜 포도의 이 나무에 열매도 없을지라도 여호와 한 분으로 즐거워하는 인생으로 빨리 나가셔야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본론 인생으로 빨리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본론 인생은 임마누엘을 누리고 여기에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들이 나타나는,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 섬기도록 참된 인생을 살도록 도와주는 전도와 그리고 이것을 놓고 제자를 세우는 이 본론의 인생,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다음 인간의 목적이 무엇이냐? 인간의 본질이 무엇이냐? 도대체 인간이란 건 뭐냐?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딱 거기 정의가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것이 인생이다. 그래서 본론의 인생은 뭡니까? 임마누엘 누리고 임마누엘의 증인되어지고 임마누엘을 증거하고 여기에 내 인생 같은 사람들을 세우는 거예요. 그게 제자입니다. 그러면 결론의 인생은 뭡니까? 결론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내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열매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내 인생 살면서 결국 내 인생을 통해 남은 게 뭐냐? 남은 것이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들이라. 이걸 보고 교회라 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조직이라 하는 겁니다. 이 복음 누리고 이 복음의 이 은혜 속에 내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여기에 내가 쓰임받는 겁니다. 이 전도와 선교에 내 인생이 쓰임받는 거예요. 그를 통하여서 중남미와 세계, 야, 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내 인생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여러분 인생 자체가, 존재 자체가 찬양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은 이런 남은 자들, 나라가 다 하나님 떠나니까 결국 나라를 통해 못 쓰니까 그 다음 그 안에서 그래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그 사람을 쓰는 게 그 남은 자들. 그게 바벨론에서 큰 역사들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고레스 왕 같은 이런 사람도 남은 자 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남은 자들은 진짜 그 축복을 누리면서 결과적으로 약속한 그대로 바로 메시아를 보내셨다는 약속한 그대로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한마디로 이사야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메시아 구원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오셔서 사망을 멸하고 영원히 멸하고 한마디로 피 흘려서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하시겠다. 이사야 7장 14절, 9장 6절에 7절 평강의 왕으로 오시겠다. 11장 1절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겠다. 다윗의 자손 속에 나오겠다. 그렇죠. 그 다음 25절 8절 53장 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이 땅의 모든 허물과 죄와 상함을 다 대신해서 치유할 것이다. 구원할 것이다. 죄악도 사할 것이다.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레미야서 같은 경우는 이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한마디로 새 언약을 주어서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롭게 열방을 구원할 것이다. 그 다음에 에스겔 같은 경우는 바로 여호와의 보좌가 임하는 바로 네 생물, 네 바퀴, 네 보좌의 환상, 주로 환상 이야기가 많아요. 그 외에도 무엇이 환상이 굉장히 있는데 좀 복잡하게 생각하고 없습니다. 바로 메시아가 오는데 이런 분으로 오신대 하늘에서 뭔가 쫙 내려오는데 바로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로 오시는데 그리스도로 오시면 이런 분으로 오신다. 다시 하면 그리스도가 누구냐, 오셔서 무엇을 하시냐, 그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마른 뼈다귀 같더라도 귀신 섬기다가 우상 숭배하다가 다 메말라서 시달리는 그 마른 뼈다귀 같은 그 현장도 살아난다. 그리고 다 메말라 죽어있는 그 현장도 성전에서 나온 이 말씀, 이 생수가 흘러 들어가는 곳마다 사막도 살아나고 강도 살아나고 죽은 썩은 물도 다 살아난다. 이 다니엘서는 한마디로 떠다니는 뜨인 돌이 하나 있는데 갑자기 돌이 빡 치는데 큰 신상 하나가 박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신상을 딱 보니까요, 머리 쪽에는 전부 정금으로 된 거예요. 가슴과 팔 이거는요 은으로 된 거예요. 배와 이 넓적다리까지는 놋으로 된 거예요. 그리고 밑에부터 해서 종아리부터 해서 발가락 것은 전부 쇠와 흙으로 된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바로 뜨인 돌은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이 복음의 이 역사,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메시아의 비밀은 시대 시대마다 모든 우상과 모든 걸 깨뜨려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 하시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소위 예언서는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떠난 것은 깨뜨려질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그래서 빨리 회개해라. 그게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은 그 속에서 남은 자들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남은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앞으로 이 시대를, 오는 많은 이런 시대를 살리고 구원할 것이다. 호세아서 이야기는 주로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내가 하나 있는데, 그렇죠. 이게 자꾸 바람에 엄녀라. 데려놓으면 또 한 명 놓고 또 나가고, 또 데려놓으면 한 명 또 나가고, 데려놓으면 또 나가고. 호세아가 막 기도하면서 저 여자들 미치겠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똑같이. 잡아놓으면은 다 좀 축복받아 주시면은 뭡니까? 사람 하나만 또 나가는 거라. 우상숭배, 또 귀신.
모든 영혼이 돌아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다운 인생을 사는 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리고 아모스, 스바냐 마찬가지입니다. 한마디로 우상 심판하겠다. 그래도 뭡니까? 제발 빕니다. 제발 빌어요. 하나님이 제발 돌아오라. 내가 그러면 심판하게 봐주겠다. 공의와 이 의가 또 모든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겠다. 이제는 너를 통해서 이제는 모든 게 회복되도록 하겠다. 인자의 날이 오겠다. 그리고 뭡니까? 이것은 여호와의 날에 결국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시겠다. 그때 그들이 힘으로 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이 부으신 영으로 하겠다. 요엘서 내용, 오바댜, 하박국, 그 뒤에도 뭐 스가랴도 그렇고 전부 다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신으로 다 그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바로 구원의 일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언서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 제발 정말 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일, 여기에 참여해라. 여기에 쓰임받고 여기에 돌아오라. 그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런데 말라기 끝나고 난 뒤에 400년 동안 선지자가 안 일어났어요. 그 400년 동안 뭐 했느냐? 예언자를 통하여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바로 이야기했던 바로 메시아 기다림. 남은 자들의 그 기다림이 가면 갈수록 커졌어요. 언제 나오시려나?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그 실행이에요. 그러면서 기다리면서 예배하고 하나님 섬기고 흩어질지라도 예루살렘에서 문제를 놓고 세 번 기도하고 다니엘처럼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모든 사람들이 신장. 그러니까 바벨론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버렸어요. 남은 자들이 얼마나 그렇게 메시아 기다리고 여호와만 섬겼던지, 그리고 바사에 있든지 나라가 뭐 이래 만들어진지 저래 만들어진지 헬라 나라가 됐든지 막 상관없어요. 그 기다림이 얼마나 컸던지. 드디어 오셨어요. 그게 바로 큰 두 번째입니다. 큰 두 번째, 남은 자들은 바로 기다렸던 그 메시아를 만났고 증거하였다. 이게 바로 사복음서에서부터 시작된 예수님 이야기, 그리스도 이야기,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임마누엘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정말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 온 땅에 일어나는 꿈을 꾸시는 거예요. 그것을 꿈꾼 사람들이 남은 자들입니다. 드디어 오신 겁니다. 그분이 오셔서 전부 메시아에 대한 부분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와 그걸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받을 이야기를 주님이 계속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 출애굽기 3장 18절의 주인공, 이사야 7장 14절의 예언의 그 주인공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 오셨어요. 예수란 이름이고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그분이 곧 베드로가 고백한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분이 오셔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바로 예수님께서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나 사단의 종되었던 인간의 문제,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영적 문제로 시달리는 고통받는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참 왕으로 오신 그 이야기 마태복음, 참 고난당한 종으로 오신 거 우리의 죄 문제 해결한 마가복음, 우리의 이 사람의 잡혀있는 문제 해결하는 거 바로 사람의 문제 해결하는 건 누가복음. 그렇죠. 요한복음 정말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오셔서 구원자로 오셔서 함께 하시는 독수리 모양으로, 그래서 에스겔서 네 생물 사자, 송아지, 인자, 독수리 다 그 모양으로 바로 이렇게 복음이 전달되는 곳마다 사람마다 이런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인생이 되어서 로마까지 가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유대인과 헬라인 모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이제는 믿음으로 응답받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가진 자와 교회에 대한 절대적인 말씀을 믿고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응답적 응답이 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자의 축복은 근원적인 축복, 영적인 축복과 불가항력적인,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 가진 자들은 정말 증거가 일어나서 사람들을 살리고 치유하지 않습니까? 이 일을 감당하고 선교까지 하려는 그 개인과 교회의 축복은 대표적인 응답과 실질적인 응답, 바로 빛의 경제의 응답이 있습니다. 후대의 복음을 정말 전하는 사람, 진짜 우리 교회의 미래가 후대 아닙니까? 정말 건물을 짓고 RUTC를 짓고 정말 그들 놓고 일꾼을 키우고 그런 축복을 가진 사람은, 그리고 그 교회는 기념비적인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또 캠프가 지속되는데 그걸 통하여서 여러분이 이거부터 정말 그리스도를 만난 이 축복부터 가지고 온 땅에 증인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